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광주 MBC 다섯 시 뉴스입니다. 광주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이 균형 발전 없이는 대한민국의 미래와 희망을 논할 수 없다며 반도체 첨단 특화단지와 미래차 소부장 특화단지의 광주 지정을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오늘 광주시 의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최근 국토교통부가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의 조성기간 단축을 의결했다며 이는 글로벌 경쟁을 대비하는 정부의 발빠른 자세이면서도 반도체 산업의 수도권 쏠림 우려를 키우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윤석열 정부는 차세대 첨단 전략산업 육성의 최적지인 광주를 반도체 첨단 특화단지와 미래차 소부장 특화단지로 지정해 대통령이 약속한 지방시대를 실현하라고 강조했습니다. 광주 경실련이 출범 일 년을 맞은 강기정 광주시장의 민선 팔 기에 대해 더 나은 광주를 위한 디딤돌을 놓는 시간이었다면서도 행정 추진에 있어 소통보다는 불통평가가 많다고 지적했습니다. 오늘 광주시 의회 시민소통실에서 민선 팔 기 일 주년 시정평가 기자회견을 연 광주경실련은 도시철도 이 호선 예산 확보, 미래차 국가산단 유치, 또 군공항 이전 특별법 제정 등 미래지향적 변화를 이끌어냈던 점은 긍정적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다만 과정과 절차보다 결과를 우선하고 시정을 견제하고 감시하는 시민단체 등의 민의를 반영하기보다 행정 편의를 추구한 점은 부정적으로 평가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매일 자정까지 소아청소년과 진료를 받을 수 있는 공공심야 어린이병원으로 선정된 광주 기독병원이 오늘부터 야간 진료 시범 운영에 나섭니다. 광주시와 기독병원은 소아 환자의 야간 휴일 진료체계 구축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고 오는 구월 일일 정식 운영에 앞서 시스템 점검 차원에서 야간 응급실 내원 환자 가운데 경증의 소아청소년 환자를 대상으로 오늘 밤부터 소아 외래 진료실을 운영합니다. 광주 공공심야 어린이병원은 평일은 물론 토요일과 일요일, 공휴일 등에도 밤 열두 시까지 운영될 예정입니다. 광주시가 김상묵 김대중 컨벤션센터 사장 해임 처분했습니다. 앞서 광주시 감사위원회는 김 사장이 특정 업체 회의실을 무상 임대하도록 지시하고 지인의 도서를 구매하도록 하는 등 여섯 차례에 걸쳐 삼천구백만 원의 수의계약을 지시한 점 등을 적발했고, 김대중 컨벤션센터 이사회는 지난달 김 사장에 대한 해임 안건을 의결했습니다.
이에 대해 김 사장은 부당한 업무 지시를 하지도 사적 이익을 취하지도 않았다며 만성 적자를 타파하고 지난해에는 역대 최대인 이백육억 원의 매출 실적을 냈음에도 표적 감사를 받았다고 주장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폭염주의보가 내려진 광주에서 육십 대 남성이 쓰러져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광주 소방본부에 따르면 어제 오후 세 시 반쯤 광주 서구 마륵동 극락교에서 자전거를 타던 육십 대 남성이 의식을 잃고 쓰러졌습니다. 소방당국은 고열 등의 열사병 증세를 보인 이 남성을 병원으로 이송했으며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편 오늘 오전부터 광주와 나주, 담양, 곡성 등 전남 열두 개 시군에는 폭염주의보가 발효돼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내 손안의 뉴스.
광주 MBC 뉴스 유튜브 구독으로 함께하세요.